문 열면 제가 유탄 발사기 하나 넣을게요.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Entry team, you are cleared to proceed with the
많이 빡센 건데 이거.
아니야, 블랙 저기 엄폐하고 있어요 지금.
블랙 거기 있으면 저 유탄 못 쏘요. 더 벽에 붙어야 돼.
자, breaching 할게요.
오케이.
Breaching.
유탄 발사.
가스 터졌어.
들어가, 들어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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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nice.
저건 저러면서 가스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면서 총을 드네.
블랙 빅터 잠깐 대기. 알파도 대기.
일단 여기서 holding 할게요. 저 지금. 나란히 holding해요. 나란히.
나란히.
잠시만요. 나란히 holding해요. 막아버리자고 그냥.
다 뒤에 있어. 방패병들 가만히 있을 때 Alt랑 S 눌러갖고 다리까지 다 보호시켜.
아, 이렇게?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오케이, 꿀팁 감사.
오.
자, 앞으로 전진. 조그만 전진.
빅터 잘 있죠. 아, 블랙 잘 있죠.
고스트 지금 뭐 들었어요? 전술 장비.
나 breaching shotgun이야.
Nice.
오, Nice.
Nice.
쏠까요?
하나 까놓고.
일단 저희 Alt S.
근데 그 trap 없죠 여기?
네, 없어요.
네, 신호 주시면 쏠게요.
네, 세발 사격.
오, 반대편 있는데?
Suspect down.
다운.
수류탄 터질 거임. 오케이, 수류탄 터졌으면 진입.
블랙.
입에요.
네, 지금 정명할게 지금.
엄폐 엄폐 엄폐.
알파 왼쪽으로, 알파 왼쪽으로. 알파 왼쪽으로.
알파 왼쪽으로.
왼쪽 왼쪽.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블랙 이거 내가 문 닫을게. 됐다 됐다.
어우 shit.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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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Nice.
Suspect down.
봐봐 이 새끼야. 내가 맞는지. 저 지금 총알 없어요. 방금.
오, 사격 중이게.
여기 clear, 여기 clear.
잠시 대기.
알파 여기서 대기해봐요. 정리하고 올게요.
안 맞았어요 지금.
CS 유탄 발사.
TOC copies all. Proceed with your mission.
알파 거기 진입합시다.
한 발 더.
TOC.
저 지금 문 못 열어요. 열어주셔야 돼요.
오케이, 열게요.
고스트 저기 유탄 저기 저 가스탄 있으면 좀 던져봐요.
다 던져.
알파 들어가요.
저 안 들어가지고 저 섬광이에요.
블랙 좀 있어요?
저 있어요.
저 들어요.
살짝 살짝.
들어가지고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 저기다 던져야 돼.
하나 더.
던집니다.
방금 우리 앞에 지나간 거 팀 아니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던질게.
어, 뭐야, 누가 어, 오케이. 한 대 맞았어. 출혈 출혈.
이거 방패 방패.
하나 더, 하나 더.
멀리 있거든요?
알파 방패 빨리. 유탄 쏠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진입 진입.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전방 전방 contact.
일단 계속 쏘는 중.
뭐야?
쏴봐 이 새끼야.
Clear! Mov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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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저거
계속 이동! 알파 계속 이동. 뭐야, 고스트 뭐야?
서스가 쏜 거에 그 인질 죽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총격전 발생해.
여기 체포할게요. House clear.
All clear.
Suspect secured.
All clear.
TOC reporting.
The suspect has expired.
Roger, entry team. Great work. Keep going.
자식들 투항을 하는.
TOC to entry team. Copy that, entry team.
The civilian has expired.
Notifying trailers.
Repeat, civilian is DOA.
시민 한 명 더 사망.
TOC to entry team. Roger, entry team. Notifying medical.